이번 시간에는 자원봉사의 영역과 유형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해외에서 꽃 피운 나눔 이야기.
저기 저 아이는 지금 뭐하고 있는 거래? 설마 맨손으로 쥐를 잡고 있는 건가? 에이, 소름 돋아. 맨손으로 쥐를 잡는 것도 모자라서 저런 구정물까지 마시다니. 저 아이는 위생관념을 어디다 팔아먹은 거야?
저 아이에게도 다 그럴 만한 사정이 있어요. 아이의 부모가 남의 집 농사를 돕는 걸로는 연명이 되지 않아 소녀까지 나서서 땅을 파서 쥐를 잡아 팔아 생활하고 있는 거라고요. 그리고 저 지저분한 개울물이 이곳의 유일한 식수 공급원이에요. 더러운 걸 알면서도 소녀를 비롯해 이곳 사람들은 목숨을 담보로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고 있는 거라고요.
동생이 울고 있는데 왜 저렇게 가만히 있는데?
동생이 배가 고파서 우는 걸 알아서 그런 거예요. 부모님을 기다리는 것 말고는 소녀가 배고픈 동생에게 해줄 수 있는 거라고는 아무것도 없거든요.
<laughs> 잘 있었니? 이런, 아기가 또 울고 있네. 아유, 배가 고팠나 보구나. 아줌마가 먹을 걸 줄 테니 그만 울으렴, 아가야.
저분은 정혜리 씨가 아닌가? 아, 여기는 어쩐 일로 온 거래?
오늘 아이들의 일일 부모가 되어주기 위해 소녀의 집을 방문한 거예요. 드라마 속에서 비춰지는 도도한 이미지만 봐서는 상상이 안 되겠지만 정혜리 씨는 국내외적으로 활발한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는 대표적인 선행 연예인이라고요. 해외 결연 아동만 이백삼십팔 명이나 된다니까요. 사람들이 뭐하러 그렇게 힘들게 봉사를 하느냐 물으면 그녀는 말하죠.
힘들다 힘들다 하면서도 계속 가게 돼요. 얻는 게 많아서 그런가 봐요. 특히 감사하는 마음이 부쩍 자라는 걸 느껴요. 예를 들어 제가 살찐 편이 아닌데도 현장만 가면 살이 찐 게 미안해져요. 굶어서 팔다리가 가느다란 아이들을 보면 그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평소에도 되도록 비싼 커피는 줄이려고 노력해요. 그냥 커피인데 제가 타 마시거나 자판기 커피를 마셔도 무방하니 그 돈으로 좋은 일을 하자고 다짐하는 거죠.
그녀의 선행은 다른 연예인에게도 큰 귀감이 되고 있어요. 그녀가 행한 나눔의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또 다른 나눔이 전파되고 있는 거죠. 이유리, 박탐희, 유나, 이훈 등 여러 동료 연예인이 적극적으로 봉사활동에 동참하고 있어요. 하지만 무엇보다 든든한 동지는 딸 지연이죠. 어릴 때 다른 아이들을 챙기는 엄마에게 나보다 다른 아이를 더 사랑해 하며 질투하던 지연이가 지금은 엄마보다 더 적극적이라고 해요. 이렇듯 따뜻한 가슴을 가진 그녀, 그녀의 최종 꿈은 무엇일까요?
주변에서는 복지재단을 만드는 것이 어떠냐고 권유하기도 하지만 저는 자원봉사자가 좋아요. 앞으로 비전이 있다면 파양당한 아이들을 위해서 일하고 싶어요.
어때요? 좀 본받고 싶지 않으세요?
훈훈하기는 하다만 이 몸은 늙고 지쳐서 오지로 봉사활동 가는 게 힘들다고. 그러니 나 같은 늙은이 말고 젊고 건강한 사람을 찾아보는 게 어떠니?
꼭 국제사회를 위한 활동이 아니더라도 봉사활동을 할 수 있는 영역은 다양해요. 늙고 병약한 할아버지가 할 수 있는 봉사활동도 정말로 무궁무진하다고요.
자원봉사의 영역. 자원봉사의 영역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자원봉사 활동기본법 제칠 조를 살펴보도록 하죠. 자원봉사 활동기본법 제칠 조에 따른 자원봉사 활동의 범위는 사회복지 및 보건 증진에 관한 활동, 지역사회 개발 발전에 관한 활동, 환경보전 및 자연보호에 관한 활동, 사회적 취약계층의 권익 증진 및 청소년의 육성보호에 관한 활동, 교육 및 상담에 관한 활동, 인권 옹호 및 평화 구현에 관한 활동, 범죄 예방 및 선도에 관한 활동, 교통 및 기초질서 계도에 관한 활동, 재난관리 및 재해 구호에 관한 활동, 문화, 관광, 예술 및 체육진흥에 관한 활동, 부패 방지 및 소비자 보호에 관한 활동, 공명선거에 관한 활동, 국제협력 및 해외 봉사활동, 공공행정 분야 사무지원에 관한 활동, 그 밖에 공익사업의 수행 또는 주민복리의 증진에 필요한 활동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자원봉사의 영역은 매우 포괄적입니다. 자원봉사의 유형. 자원봉사의 유형은 활동 형태 그리고 활동 대상별로 나누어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원봉사 활동을 활동 형태에 따라 분류해보면 공공기관 및 사회복지시설의 자원봉사와 시민단체에서의 자원봉사, 지역사회를 위한 자원봉사, 국제사회를 위한 자원봉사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활동 형태에 따른 분류 중 먼저 공공기관 및 사회복지시설의 자원봉사 활동부터 알아보도록 할까요? 공공기관에서의 자원봉사에는 행정보조, 캠페인 참여 등의 활동이 있으며 사회복지시설에서의 자원봉사 활동의 내용은 시설 입소자를 위한 직접적인 활동, 시설 환경 정리 등 기관의 발전을 돕기 위한 활동이 주류를 이룹니다. 다음으로 시민단체에서의 자원봉사 활동은 대상과 목표가 포괄적인 영역으로 시민의 권리 향상을 통한 삶의 질의 개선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시민단체의 자원봉사 활동은 부정선거 감시, 환경보호운동, 소비자 권익보호, 여성권익보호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전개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지역사회 내에서의 자원봉사 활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사회 내에서의 자원봉사 활동에는 주로 지역 주민의 삶의 질에 공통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활동, 예를 들면 사고 예방, 교통안전지도, 지역 방법, 환경보호 활동 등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마지막 국제사회를 위한 자원봉사는 우리나라의 경쟁력이 상승함에 따라 새로운 영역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제적 수준이 높아짐에 따라 그에 걸맞는 참여를 국제사회가 기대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 현재 우리나라는 아프리카, 중앙아시아, 동남아시아, 중앙아메리카 등 여러 나라의 구호활동, 기술협력, 교육, 의료, 농축산, 지역사회 개발 등의 다양한 자원봉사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자원봉사의 유형을 활동 대상별로 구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원봉사 활동을 활동 대상으로 분류하면 아동을 위한 자원봉사, 노인을 위한 자원봉사, 장애인을 위한 자원봉사로 나뉩니다. 먼저 아동을 위한 자원봉사 활동에 대해 살펴보면 아동을 위한 자원봉사 활동은 가정보육시설, 장애아동시설, 국공립 유치원, 초등학교 도서관, 국공립병원의 소아과 병동 등에서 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봉사의 내용은 돌봄 봉사, 학습 봉사나 전문 직원을 보조하는 활동이 주류를 이룹니다.
다음으로 노인을 위한 자원봉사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인을 위한 봉사는 일반적으로 건강관리와 사회적 서비스가 중요한 분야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그 활동에는 노인복지 이용시설 및 수용시설에서의 봉사활동, 가정봉사원 서비스, 식사 제공 서비스, 활동보조 서비스 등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가정봉사원 서비스는 노인의 건강관리와 사회적 심리적 욕구를 충족시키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장애인을 위한 자원봉사활동은 장애인이 이용하거나 수용되어 있는 시설에서의 원조활동이 가장 일반적입니다. 장애인을 위한 학습지도, 예체능 활동지도, 생활상담, 시설 김장 돕기, 목욕보조, 행사 돕기, 사회적응훈련 보조 등이 원조활동에 해당합니다. 이외에도 장애인에 대한 사회적 인식 개선을 위한 홍보, 재가 장애인을 방문하여 학습지도, 간병지도, 생활지도, 간단한 물리치료, 외출 동행 등의 봉사활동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원봉사의 영역과 유형에 대해 학습해 보셨습니다. 여러분이 힘쓸 수 있는 자원봉사의 유형이 얼마나 다양한지 파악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리라 생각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먼 길 오시느라 다들 고생 많으셨죠? 전 여러분에게 재난재해 자원봉사에 대해 알려드릴 나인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여러분이 모이신 이유는 다들 아시죠?
네, 물론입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은 재난재해가 뭔지는 다들 알고 계시죠?
태풍이나 호우로 인한 피해를 재난재해라고 부르는 것 아닌가요?
지진도 재난재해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재난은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과 국가에 피해를 주거나 줄 수 있는 것을 말하고, 재해는 재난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피해를 총칭하죠.
그런데 보통 재난이나 재해를 구분 없이 사용하지 않나요?
맞아요. 구분 없이 사용하기도 하고 재난재해로 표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재난에도 종류가 있나요?
물론이에요. 여기 사진들이 보이시죠? 여기에서 태풍, 홍수, 호우는 자연재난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재와 붕괴, 폭발 등은 인적 재난으로 분류할 수 있으며, 마지막으로 에너지, 통신을 비롯한 국가 기반체계 마비와 전염병 확산 등으로 발생하는 사회적 재난으로 나누어진답니다.
<laughs> 선생님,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자원봉사활동 사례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그것도 몰라? 태안반도 기름 유출 사건이 있잖아.
아, 생각났다. 저도 그때 봉사활동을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무척 고민했었는데.
맞아요. 일명 태안의 기적이라는 평을 들을 정도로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참여했었죠. 태안의 기름 유출 사고에서 복구에 참여한 자원봉사자들은 태안의 기름띠를 손수 닦아 제거하고 마을 주민들을 위한 심리상담 프로그램을 실행하기도 하며 경제력의 회복을 위해 태안의 해변가로 휴가를 가는 캠페인을 펼치기도 하였답니다.
역시 한국 사람이야. 우리나라 사람들은 단합이 잘 된다니까.
맞아요. 우리나라처럼 자원봉사 활동을 잘하는 나라도 없을 거예요. <laughs>
과연 그럴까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사람들도 자원봉사활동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니, 우리나라 말고 다른 나라 사람들도 참여율이 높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답니다. 대표적인 예로 미국의 카트리나가 있죠. 카트리나는 미국 남동부를 강타한 대형 허리케인으로 미국판 쓰나미라고 불리며 미국 역사상 최대 자연재난 중 하나로 기록되고 있는데요. 수많은 자원봉사자들이 수해 지역을 가가호 방문하여 점검하는 활동을 하였고, 학생들은 봄방학을 이용해 도시 청소와 재해 피해 주민 재정책 지원을 도왔으며 연예인과 기업들도 구호 성금 마련이나 구조 활동을 한 것으로 알려졌죠.
우, 정말 자연재해가 무섭긴 무섭네요. 한순간에 도시가 물바다가 되어버리다니.
와! 와! 정말 자연 앞에서 인간은 너무 초라해 보여요.
그런데 최근에 동일본에 발생한 대지진도 자원봉사활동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것 같던데요.
네, 좋은 지적이세요. 동일본 대지진은 인명피해와 함께 방사능 물질 유출이라는 제이의 재난도 함께 가져왔어요. 동일본 대지진의 피해 지역에서는 매우 다양한 자원봉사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물자 배분 등을 위한 체력을 필요로 하는 활동과 아이들을 상대로 놀이 및 학습 지원, 노인을 대상으로 하는 말벗 활동, 그리고 외국어 및 수화 통역, 영양지도, 심리치료 등의 전문성을 필요로 하는 활동이죠.
동일본 대지진은 자원봉사 지원이 세계적으로 이루어지던 데인데요.
역시 박 과장님이 예리하시네요.
맞아요. 근데 어떻게 해서 국제적으로 자원봉사가 이루어질 수 있었던 거죠?
재해복구에서 자원봉사가 크게 기여한다는 인식의 전환과 국가 차원의 재해는 더 이상 한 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을 사람들이 알게 되었다는 점. 마지막으로 소셜 네트워크의 발전을 그 원인으로 볼 수 있답니다.
우우, 아, 그럼 저도 한몫했군요. 저 에스엔에스 완전 열심히 해요.
야, 그건 나도 해.
재해복구 자원봉사의 신청 방법. 자, 지금부터 재해복구 자원봉사의 특성에 대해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 그래도 궁금했는데.
아, 아유, 얼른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재해복구 자원봉사 신청 방법에 대해 알고 계시나요?
그런 걸 알면 제가 여기 와 있겠습니까?
그럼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죠. 먼저 자원봉사 참여 과정은 신청, 교육, 배치, 봉사, 실적 인증, 인증서 발급의 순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럼 자원봉사 신청은 어떻게 하면 되나요?
오, 좋은 질문이에요. 간혹 자원봉사자들은 재해 현장으로 바로 달려가거나 재해 현장의 관공서, 자원봉사센터로 연락하는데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어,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 건가요?
자신이 속해 있는 지역의 자원봉사센터로 연락하여 봉사활동을 신청한 뒤 배치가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현재 상황은 매우 일손이 부족한 상황임을 이해하며 배치가 될 때까지 시간이 필요할 수 있으므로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릴 수 있도록 합니다.
만약에 제가 다른 일정이 정해져 있을 땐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럴 경우엔 정해진 일정의 시간을 확실히 전달하고 확인서가 필요할 경우 미리 이야기하도록 합니다. 만약 사전에 확인서 발급을 요청하지 않을 경우 발급일이 매우 늦어질 수 있으며 예정된 봉사활동을 피치 못할 사정으로 취소해야 할 경우 사전에 연락하도록 합니다. 또한 재해 현장에 대해 정보가 필요할 경우엔 재난지역의 자원봉사센터로 연락하지 말고 자신이 속해 있는 지역의 자원봉사센터로 연락하거나 일삼육오 포털 사이트의 공지사항에 떠있는 재난재해 공지를 확인하도록 하세요.
자원봉사 신청은 어떻게 하면 되나요?
네, 먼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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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일삼육오 점 지오 점 케이알로 접속을 하셔서 지역별, 분야별 자신의 조건에 맞는 자원봉사를 검색한 뒤 봉사시간과 장소, 봉사 유형, 모집 기간 등을 꼼꼼하게 확인한 후 본인에게 적합하다고 생각되면 페이지 하단에 있는 신청하기를 클릭하여 신청하면 된답니다. 참고로 재해 현장에 도착하면 자원봉사센터나 현장 안내소에서 현장에 대한 주의점과 필요 물품, 해야 할 일 등에 대한 교육을 받고 활동을 시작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저기 교수님, 재해복구 자원봉사활동을 할 때 필요한 준비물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어떠한 봉사활동에 투입되느냐에 따라 준비해야 할 것들이 달라진답니다.
봉사 일감에 따라 준비물이 달라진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것이 있습니다. 자, 다들 제가 드린 봉투는 받으셨겠죠?
네.
자신이 부여받은 각 일감에는 어떤 준비물이 필요한지 다른 직원들에게 알려주시겠어요?
음, 제가 맡은 부분은 생활지원, 물품 배부, 자원봉사 시 준비해야 할 준비물입니다. 생활지원, 물품 배부 자원봉사를 위해서는 활동하기 편한 옷과 장갑이 필요합니다.
네. 제가 맡은 부분은 교통통제 및 주차 안내 시 필요한 준비물입니다. 교통통제 및 주차 안내 시에는 호루라기와 경광봉, 야광조끼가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맡은 부분은 말이지요. 세척과 청소입니다. 세척과 청소 봉사 활동을 할 때에는 여벌 옷과 장화, 수세미, 공업용 마스크, 빗자루가 필요합니다.
저는 농작물 관련 자원봉사활동 시 준비할 사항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농작물을 수확하거나 정리를 하기 위해서는 모자와 낫, 호미, 삽이 필요한데요. 겨울철에는 동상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제가 알려드릴 준비물은 말이죠. 토사 치우기와 눈 치우기예요. 토사를 치우기 위해서는 삽과 외발수레, 마대, 안전모, 그리고 안전호가 필요하며 눈을 치울 때는 눈삽과 따뜻한 장갑이 필요합니다.
제가 알려드릴 준비물은 전문 봉사단과 관련된 준비물이네요. 도배나 집수리, 전기, 가스, 인명구조 등의 자원봉사 시에는 자신이 보유하고 있는 장비 사용해야 하는데 특히 평소에 사용하던 도구를 가지고 참여해야 합니다.
비닐하우스 철거 시 필요한 준비물입니다. 비닐하우스를 철거하기 위해선 니퍼와 펜치, 드라이버, 커터, 전동 드릴, 파이프 커터, 그리고 두꺼운 장갑이 필요하군요.
대부분의 도구는 자원봉사센터에서 준비하고 있지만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봉사활동을 신청할 때 꼭 먼저 확인하여 준비하도록 해야 한답니다. 그렇다면 재해복구 시 준비사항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식사와 간식 및 식수, 옷, 운동화, 장갑, 마스크, 세면도구, 의약품, 재해지역 지도 및 도로사항, 교통정보, 기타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옷의 경우 기후에 맞게 움직이기 편한 옷으로 여름에는 햇빛을 피할 수 있도록 하고 겨울에는 땀을 흡수해서 몸을 차갑게 하는 면보다 화학섬유나 양모 속옷을 선택하도록 하며 우천 시의 준비도 하도록 합니다. 운동화는 안전화를 신는 것이 가장 좋지만 자원봉사 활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활동력이므로 낮고 두툼한 신발이 좋습니다. 그리고 장갑은 모든 활동에 빼놓을 수 없는 것으로 코팅이 되어 있는 목장갑이 좋으며 쓰러진 가옥이나 토사, 재해 현장에는 엄청난 먼지가 발생하므로 먼지와 함께 석면이 포함되어 있어 되도록 공업용 마스크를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수건과 비누, 칫솔, 치약 등의 세면도구와 붕대, 반창고, 두통약, 감기약, 위장약, 개인의 복용 중인 약을 준비하도록 하며 그 외 손전등과 침낭, 라디오, 필기도구 등 개인의 성향에 따라 준비를 하도록 합니다. 참고로 시원한 물을 오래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까요? 출발할 때 보온통에 얼음만 가득 채우고 물을 현지에 가서 채우면 시원한 물을 오래 먹을 수 있답니다. 그리고 자원봉사 활동을 할 때에는 땀을 많이 흘릴 수 있으므로 식용소금을 준비하여 탈수로 인한 어지러움을 방지할 수 있도록 하세요. 재해복구 자원봉사에 참여하기 위한 자세.
교수님, 재해복구 자원봉사에 참여하려면 봉사자의 자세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채, 선수치기는 내가 물어보려고 했던 말인데.
에이, 또 왜 그러세요? 누가 묻던 제대로 배우기만 하면 되잖아요.
맞습니다. 역시 부장님이세요.
<laughs> 유재식 부장님이 좋은 지적을 하셨어요. 그럼 재해복구 자원봉사에 참여하기 위한 자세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죠. 재해복구 자원봉사자의 자세는 내 지역 복구 활동 시의 자세와 타 지역 복구 활동 시의 자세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내 지역 복구 활동 시엔 크게 세 가지 자세가 중요합니다. 첫째, 원활한 복구 활동을 위해 다 같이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구호, 복구를 위한 교통 통제에 적극 협조하고 대형 차량 이동에 필요한 통행로를 확보한 뒤 주차를 시키도록 하며 자원봉사 단체들은 평소에 준비해온 역할 분담에 적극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선진 시민의식을 가질 수 있도록 합니다. 민, 관, 군이 한마음이 되어 서로를 믿고 격려해주고 구호품 배분과 급식 등 시민들이 선진의식을 가지고 우리 지역에 찾아오는 봉사자에게 고마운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죠.
셋째, 이재민의 아픔을 같이 나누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지역의 봉사자가 먼저 자원봉사에 앞장서도록 하며 평소의 재능과 전문 지식을 우리 이웃의 이재민에게 아낌없이 나누어 줄 수 있는 자세를 가지는 것이 중요하죠. 그렇다면 타 지역 복구 활동 시에는 어떤 자세가 필요할까요? 첫째, 재해 지역의 정서를 생각해야 합니다. 화장이나 장신구, 의상에 주의해야 하고 가벼운 언행을 조심해야 하며 재해 복구 봉사를 불우이웃 돕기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둘째, 재해복구 자원봉사는 진실성을 가지고 참여하여야 합니다. 간단한 준비물과 식사 및 간식 등은 꼭 지참하여 참여하도록 하고 최대한 많은 시간을 할애하여 재해복구 자원봉사에 참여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현장의 변동에 따른 일감에 대해 편견을 갖지 않도록 하는 것이죠. 셋째, 선진 시민 의식을 발휘하여야 합니다. 즉, 재해 지역에 구경하러 가지 않고 교통통제에 적극 참여하고 대형 차량 통행로를 조성하도록 주차를 조심해야 하며 현지 상황을 비판하지 말아야 하죠. 어떤가요, 여러분? 재난재해 자원봉사가 어렵지만은 않은 것 같죠?
네, 재난재해 자원봉사에 대해 막연하게만 생각했었는데 교수님 덕분에 많은 것을 알게 된 것 같아요.
흠, 내가 하려던 말을 또 가르치는군. 아무튼 감사했습니다.
교수님의 설명 너무 명쾌했습니다.
에이, 아부하시기는. <laughs> 저도 잘 들었습니다.
저도요!
전 바로 실천에 옮길 거라고요. <laughs>
어? 저도 같이 가요.
좋아요. 그럼 이번 주말부터 재난재해가 일어난 곳으로 달려가도록 합시다.